우리가 중론을 배우는 것, 중론을 공부한다는 것은 뭐죠? 중론을 공부한다는 건 뭐예요? 자, 모든 것은 경험적으로, 경험적으로 확인되고 이해된다라고 하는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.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사실이냐 사실 아니냐, 즉 법이냐 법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느냐? 경험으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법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에 맞아야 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경험에 맞지 않다라면은 그걸 어떻게 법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? 경험에도 맞지 않는 게 법일 수는 없는 거잖아요. 또 경험에 맞는 것 같더라도, 경험에 맞는 것 같더라도 이게 실제 경험에 맞느냐 아니면은 경험에 맞는 것 같은 착각이냐 라고 하는 요 두 가지 문제, 요 두 가지로 어, 이 사실이냐 아니냐는 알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. 자, 바로 중론은 그 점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중론이 어렵지, 어렵다라고 할 수 없는 이유는, 자, 누구나 다, 누구나 다 실제로 이렇게 매순간 경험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경험으로 이해하면은 전혀 어려울 게 없다라는 거예요. 자, 기본적으로 경험에 맞느냐 안 맞느냐 첫 번째. 두 번째는 실제 경험이냐 아니면은 착각 경험이냐, 요 두, 두, 두 가지, 두 가지 점검인데, 아, 이거야. 매 순간 경험이 있는데 사실은 뭐죠? 지금까지 어디 들은 말, 어디서 읽은 것 라고 하는 이, 이 관념에만 매이지 않는다면은, 이 관념으로 해석하거나 이해함이 없다면은 누구나 이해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중론은 어렵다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런데 왜 중론을 이렇게 느껴지느냐? 어디서 들은 말, 어디서 읽은 글, 자, 그리고 말과 글을 통한 어떤 이해, 그걸 가지고 해석하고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예요.
자, 그 점검, 그 점검이 중요하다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중론 공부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, 어, 이러한 경험 상태의 점검. 바로 요게 무슨 점검이 되죠? 중관 점검, 중도 점검, 즉 도의 점검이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반드시 깨달음이라는 것이, 자각이라는 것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. 누구든. 이게 중론 공부의 핵심입니다.